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을 택하였고 술람미도 솔로몬을 택하여 마음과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사랑의 속성인데요. 그런데 사랑이 참되고 진실한 만큼 혹시 이 사랑에 흠이 생기지는 않을까 걱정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결혼식을 할 때까지 이 사랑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혹시 흠이 나고 깨어지지 않을까, 헤어지게 되지 않을까, 이런 염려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의 구원 문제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구원은 저 십자가의 사랑을 볼 때에 확실하다, 확고하게 이렇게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우리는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구원받기에 합당치 않은 사람이면 어떡하지 하는 이러한 불안한 마음이 우리에게서 일어납니다. 내가 장차 저 천국에서 거절되면 어떡할 것인가, 이런 걱정입니다. 주님 편에서는 우리를 향해서 어떤 마음이실까 생각할 때에 십자가의 사랑에서 증명되었듯이 주님은 우리를 확고하고 확고하게 붙들고 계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편에서 생각한다면은요, 인간 본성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또 때때로 우리 가운데 불신앙이 일어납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구원에 있어서의 불안감이 불가피하게 우리에게 간간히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도 이런 점을 다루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은 확고한 것입니다. 그러나 역시 이 사랑이 확고하고 분명한 만큼 혹시나 이 사랑을 잃을까 왠지 모를 불안감이 이 술람미 여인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볼 때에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렇게 불안해하는 술람미 여인의 꿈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침상에서 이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속속들이 기록하지 이제 않는 것이 또 성경의 특징이기도 한지라 이 행간의 의미를 우리가 이렇게 추측을 해야 하는 이러한 상황이 있습니다. 자, 이제 침상에서 꿈으로 이어지는 이 꿈에서 펼쳐지는 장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1절을 보니까요, 일종의 악몽입니다. 밤에 이 침상에서 사랑하는 자 솔로몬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찾고 또 찾습니다.
일어나서 찾으러 나갑니다. 거리에서 찾습니다. 길에서 찾습니다. 그토록 찾아도 만날 수가 없습니다. 3절에 보니까 순찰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에게 묻습니다. 내 사랑을 보셨나요? 실망스러운 대답입니다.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낙심천만입니다. 자, 그런데 그 순찰자들을 지나가자 곧 내 사랑을 만나게 됩니다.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그래서 이 내 사랑을 드디어 찾아서 그를 붙들고서 나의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장면입니다. 부모님이 나를 낳고 기르신 바로 그 집, 나의 집으로 그분을 꼭 붙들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랑을 다시 찾았기에 나는 다시 한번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를 깨우지 말지니라. 우리 그제 본문에서도 나왔었죠. 우리를 깨우지 말지니라. 왜냐하면은 신랑과 신부의 이 친밀함을 다시 또 빼앗기고 싶지 않습니다. 이 친밀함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습니다. 불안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깨우지 말지니라. 또 이것이 우리의 평소의 기도이기도 하지요. 자, 이 내용에서 술람미의 솔로몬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 그래서 오죽하면은 밤에 꿈에서 이 신랑을 잃어버립니까? 우리가 평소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을 종종 꿈으로 꾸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것과는 반대로 악몽을 꿉니다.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설교하는 일이 중요한 일이다 보니까 간간히 제가 무슨 꿈을 꾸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강단에서 설교를 하는데 1시간 동안 말을 잇지 못하는 그런 꿈을 꿉니다. 그 설교 내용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 그래서 절실한 것이 꿈으로 나타나는구나. 여기 솔로몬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 이 꿈을 통해서 이 악몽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를 향한 성도의 마음과 마음입니다. 우리도 늘 주님을 더듬어 찾지 않습니까? 그 친밀한 교제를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 것이 맞는가? 이 불확실함과 불안감이 늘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렇지만 또 동시에 우리가 주님을 분명히 의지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늘 주님을 찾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은혜의 경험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를 받고 봉사하면서 은혜를 받고 이런 성도의 삶을 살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때때로 경험하게 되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일생을 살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는 것은 확실하고 확실한 것입니다.
자, 6절 이하도 여전히 꿈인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요. 드디어 혼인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이 사랑이 결실하는 소중한 날입니다. 우리의 이 성도의 그 최종 승리도 천국의 혼인잔치로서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어떻게 교훈합니까? 우리가 마지막 날 성도의 신앙이 승리했을 때에 저 천상에서 혼인잔치가 벌어진다고 교훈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신부인 우리 이 성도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궁극적인 이 신앙과 인생의 승리를 얻어서 저 영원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혼인잔치에 잔치가 열리고 우리가 거기에 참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성대하게 마련된 천상의 혼인잔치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일생은 그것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천국의 복락으로 넘치는 그 순간을 향해서 우리 모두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자, 이제 술람미가 보니까 지금 저쪽 거친 들 광야 너머에서 누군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칩니다. 지금 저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무엇이 오고 있습니까? 화려한 신랑의 가마가 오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가마입니다. 나를 위해서 치장하고 나를 데리러 오는 그 화려한 가마입니다. 6절에 보니까 참 화려함의 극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를 풍기면서 오고 있습니다. 연기 기둥처럼 피어나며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용사 60명이 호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칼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성령의 검으로 우리가 악과 어두움과 싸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 신앙은 영적인 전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칼이 필요합니다. 밤의 두려움을 대비해서입니다. 또 이 가마의 제원은 레바논 나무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솔로몬 성전을 저 레바논 백향목으로 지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레바논 백향목을 이제 인터넷에서 그림을 찾아보니까 정말 이 그냥 보통 아름드리 나무가 아닙니다. 장정 여러 명이 둘러싸야 할 정도로 그렇게 덩치가 굵은 엄청난 나무더라고요. 극상품의 레바논 백향목으로 이렇게 가마를 만들었을 것이다 생각됩니다. 술람미 여인은 경탄을 하면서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말합니다. 11절을 보니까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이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솔로몬 왕이 왕으로 등극을 할 때에 다윗 왕은 늙어서 몸져 누워 있었습니다. 솔로몬 왕의 어머니인 밧세바가 아마 이 대관식을 했을 것 같습니다. 솔로몬 왕의 머리에 그 씌운 왕관, 이처럼 왕의 위엄을 가지고 있는 솔로몬 왕이 나를 위해서 꽃가마를 만들어서 화려하게 향품을 풍기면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딸들에게 이 솔로몬 왕을 소개하며 자랑하고 기뻐하는 혼인식 날의 술람미 여인의 이 기쁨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생을 생각해 보고 저 천국의 혼인잔치를 생각해 봅니다. 흔히 말하기를 우리의 구원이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고 말하곤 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마는 아직 우리는 이 땅에서 발을 디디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천상의 혼인잔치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아직 완전한 구원의 완성을 기다리는 형편입니다. 그래서 이미 얻은 구원을 아직 혼인잔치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 땅에서 참 이렇게 큰 소망 중에 행하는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남은 일생토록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